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인천의 아혜보살입니다. 안녕하세요.
선생님, 어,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좋다고 하는데 정말 좋은가요?
그치, 좋아. 그 <laughs> 긍정적인 생각이 운을 바꿀 수도 있다.
네.
음, 흐르던 물을 바꿀, 방향성을 바꿀 수 있어.
오, 음,
근데 이제 경험상 그래.
네,
응. 근데 또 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점을 봐야 되는 사람으로서 안 좋은 거를 좋다고만은 말할 수는 없어.
네. 음,
그렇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부정적인 거보다는 훨씬 나아. 진짜.
음,
부정적으로 하면은 진짜 재수가 없어져 더.
음,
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, 밝게 생각하는 게 좋고, 많이 웃어보려고 하는 게 좋고, 어, 행동도 많이 해보려고 하는 게 좋고, 이제 물론 그 사람들의 기준에 따라서 많고 적고 그거는 개인적인 차이예요. 근데 내가 원래 그런 거에 비해서 조금 더 올려주는 게 좋다고. 그렇게 긍정적인 생각도 그렇고, 예를 들어서 몇 개 얘기해보면 유리컵이 깨졌어.
네. 음,
누구는 여기서 딱 누구는 아 오늘 왜 이렇게 재수없어 이렇게 생각을 할 거고, 누구는, 누구는 아 오늘 이거 액땜했네, 이거 난 재수 대박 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거야.
맞아요. 어, 네.
후자가 낫다고. 어, 액땜을 했다고 생각하는 게 근데 정말로 그래. 음.
음, 음,
나 아까, 아까 화장실 갔다가 화장실 문에 여기가 베어서 피가 났어.
음, 어, 네.
아까 내가 말은 안 했는데 피가 났어.
음,
나 이 피를 보자마자 와, 나 대박 나겠다 이 생각을 했어.
아, 진짜요?
<laughs> 어, 이 생각을 했어.
음,
근데 정말 나 대박 날 거야 그러면.
음,
이렇게 작은 거에 대해서 그런 생각들이 작은 차이가 바뀌어요.
음,
정말 운기가 좀 바뀝니다.
음,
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좋아요. 그리고 누구나 사람은 안 좋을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어요. 근데 너무 안 좋게만 생각하면 좋을 때가 와도 그걸 잘 못 받아들여.
음, 음,
그러니까 안 좋을 때가 있을 때, 아 지금 내가 지금 조금은 안 좋은 일이 있었어. 있지만 나는 언젠간 좋아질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갈 때 좋아진다 라는 거. 그리고 제가 이제 무속적인 걸로 더 말씀을 드리면 그럴 때를 짚어주잖아.
음,
그렇게 이 힘듦이 너무 길어질 때는 진짜 사람이 우울증이 올 수 있고 막 그래.
음,
너무 길어질 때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오셨을 때는 그냥 차라리 뭔가를 해주는 게 더 빨라. 그리고 그러, 그러고 나서도 어 이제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고 그렇게 하는 게 더 슬기롭게 나가는 방법이다라는 거.
음,
정말로.
음,
이건 제 경험담이에요. 저도 안 좋을 때가 많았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.
음, 네, 네,
사실 뭐 신 받으시는 분들, 무당분들이 좋아서 신 왔어. 아, 감사합니다. 이러고 받으시는 사람은 없어.
음,
음. 그런 게 아마 다 경험들이 있을 거고 아시는 거고, 그래서 그런 걸 더 들으러 오시는 거잖아요.
네,
그때는 이제 선생님들 말씀 들으시는 게 좋아요. 작게든 크게든.
음, 네.
음.
네, 오늘 너무 저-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네. 네, 안녕.